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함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와 동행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이 아름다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아름다움을 주시고 풍요로운 결실을 주셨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를 맞이하였습니다. 이렇게 추석이라는 좋은 명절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 기간 동안 주님의 백성들이 귀성길에 오르고 인사를 다니는 모든 길 위에 안전을 지켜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강건케 하여 주소서. 가족 간이 모임을 준비하는 살림마다 궁핍하지 않는 넉넉한 모습으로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추석을 준비하면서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사정으로 고향에 가지 못하고 가족 간의 모임에 참여하지 못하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외국에 나가 있는 식구들, 군대 간 자녀들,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 어디 있든지 파란 하늘을 바라보면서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추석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소서. 또 추석 대목을 바라보고 있는 이들에게도 만족할 만한 결실을 허락하여 주소서. 추석의 모든 만남과 교제 속에서 그리스도인다운 말과 행동을 하게 하옵소서. 추석을 통하여 우리의 본향 천국을 묵상하게 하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의 짧은 인생을 더 보람되고 알차고 즐겁게 아름답게 살겠다는 다짐의 명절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그달 스문나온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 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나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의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아멘. 네, 우리가 매주 예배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지킨다라는 것은 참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영적인 힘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이것이 자기 의가 될 수가 있고 또 매너리즘에 빠지는 경우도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 당시에서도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도 정기적인 예배와 모임이 있었을 것입니다. 뭐 함께 모여서 율법을 낭독을 하고 기도를 하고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모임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예배하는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영적인 침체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초막절 이후에 일어난 부흥운동으로 해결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어떻게 해결을 하셨을까요? 첫 번째로 회개하는 삶을 통해서 해결을 하셨습니다. 참 감격이 넘치는 그 초막절 축제가 끝난 그 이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모여서 금식을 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뿌리고 죄를 철저하게 회개를 했습니다. 예, 금식을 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뿌렸다라는 말은 정말 가장 극한 슬픔을 당했을 때 나타나는 표현입니다. 그 정도로 철저하게 회개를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뭐 형식적인 회개는 상황을 변화시킬 수는 없지만 철저한 회개는 상황을 극적으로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백성들은 뭘 했느냐? 또 이방 사람들과 절교를 했어요. 이방 사람과 절교를 했다라고 하는 말은 오늘날로 말하면 잘못된 관계나 습성을 다 끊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참된 회개에는 잘못된 것을 과감히 끊어내는 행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 그들은 회개를 할 때 자신들의 죄뿐만 아니라 조상들의 죄까지도 회개를 했습니다. 그처럼 철저하게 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사람은 애통하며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를 모르고 회개를 아예 안 하는 그런 의인보다는 정말 회개를 할 줄 알고 진실하게 철저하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죄인을 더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의인인 척을 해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죄인이에요. 진심으로 애통하며 회개하는 그 심령을 하나님이 그냥 두고 보시겠습니까? 진실한 회개의 눈물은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정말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떻게 해결하셨냐면은 말씀 중심적인 삶으로 해결을 하셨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첫째 낮인 사분의 일, 그러니까 아침 여섯 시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는 먼저 말씀을 낭독을 했습니다. 또 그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둘째 낮, 그러니까 오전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정오까지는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했어요.
자, 이걸 보면은 이들은 기도할 때 먼저 말씀을 보았습니다. 또 말씀을 읽는 시간과 기도 시간을 똑같이 세 시간씩 그렇게 할애를 했어요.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가 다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기도할 때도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를 해야 그 기도가 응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중심적인 삶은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많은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확신을 하신다면 여러분 어떤 실패와 절망도 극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주위에 있는 환경을 바라보면서 이게 성공이다, 뭐 이게 실패다, 단순하게 그렇게 평가를 하지 마시고 특별히 남의 시선과 소리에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실패보다 더 어렵고 무서운 게 뭐냐? 남들의 편견과 정죄예요. 그래서 뭐 조금만 잘못되고 실패하면 뭐 네가 게을러서 그렇다, 뭐 성격이 나빠서 그렇다, 뭐 말이 앞서서 그렇다, 교만해서 그렇다, 뭐 실력이 없어서 그렇다, 뭐 이런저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꼭 그런 이유들 때문에 실패한 것만은 아니에요. 실패에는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감춰진 요인이 있고 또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도 담겨 있습니다. 자기 생각만으로 쉽게 판단을 해가지고 사람들의 말하는 소리와 남의 시선에 쉽게 흔들리지 마시고 말씀 위에 든든히 서서서 말씀 안에서 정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여러분 자신을 늘 성찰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정말 아름다운 선을 이룬다고 하셨어요. 그처럼 말씀 중심적으로 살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반드시 선하고 소중한 열매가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영적인 회복을 어떻게 시켰냐면은 찬양하는 삶을 통해 회복을 시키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백성들이 죄를 자복을 할 때 당시 레위 사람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강단에 올라가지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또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강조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먼저 송축하는 것으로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원망과 불평을 앞세우는 부정적인 사람의 기도를 여러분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생각을 하면서 문제와 고난 가운데서라도 불평과 원망을 여러분 삼가하고 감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신속히 그 고난의 물줄기를 축복의 물줄기로 돌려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찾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는 과연 이런 절박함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 돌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뭐 종교 예식에 지금 참여를 하고 있으니 나는 뭐 하나님의 백성임에 틀림없다. 여러분, 이런 식의 영적 매너리즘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매주 예배를 하고 있다 한다 할지라도 그저 그 안에서 만족할 수만은 없다. 이런 절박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매달리는 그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나의 신앙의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부흥은 잠시 잠깐의 뜨거움이나 열정으로 이루어지지 않음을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을 철저히 끊어내고 더러운 죄악을 청소하는 회개에서 시작되게 하옵소서. 빈 마음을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게 하시고 또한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회개와 말씀과 기도, 이런 영적인 절박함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말씀을 통하여 힘과 지혜를 얻고 승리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깊은 심령 위에, 그리고 그들의 삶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실한 회개의 눈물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옵소서. 또한 기도할 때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절박함을 갖고 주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